제시입니다. 제가 오늘은 어, 이거 어, 이쁜별이님과 교환을 했습니다.
과거에 그 활동 내역에서 개헌전에서 인권 그랬고요. 장애인 차별 금지법 제정 추진 문제였다.
이쁜별이님은 제 친구고요.
이렇게 인권이나 차별 금지 이런 일에 많이 역할했던 분으로 알고 있고요.
음, 아무튼 그래. 음, 이쁜별이님과 교환을 했고요.
네. 본인이 이런 데서 해명을 했지만 인권이나 차별 금지보다는 압도적으로 시위하는 일을 많이 했던 분인데 이번 발언에 바뀐 거는 좀 적절하지 않다고 말하시는 자, 이 장면이 공개되면서 오늘 정치권에서 발칵 됐고요.
이렇게 이렇게 여러 가지 토핑을 주셨고요. 이렇게 저도 소소하게 어, 오늘은 못 줘가지고 제가 실수로 안 가져갔지요. 토핑 이거 케이크 할 때 쓰는 건가 봐요.
조원진 새누리당 원내 부수석 부대표도 어떤 의견을 내놓았고요.
그리고 여기 콜라껌이 있네요. 신기 콜라껌.
실제 저희 채널 A가 당사자인 박종훈 상임위원과 직접 통화를 해봤습니다.
이렇게 있고요.
본인 해명 직접 한번 들어보겠습니다.
와따껌이라는 건데요.
정치
정, 정말 이거 좋아해요.
전직 대통령의 배우자 입에 다물었다는 말에 현 차관급인 서울역사회 의원 박종훈 상임위원이 박수를 치고 있습니다.
제가 이거 하나 먹었습니다. 여기 하나 더 있고요. 이렇게 네 개를 넣, 넣어주셨고요.
즉각적인
여기 다이노포스 카드가 있는데요. 저도 좋아하긴 좋아해요.
재판장 관련 발언에 찬성하거나 동조해서 아니고요.
트리케라 내 팬으로 샀고요. 이렇게 이거는 엑소인가 엑소가 아닌가 잘 모르겠어요.
만약에 그 말에 동조했다면 그 말 들으면서 찬성하고 해야겠죠.
이거 누구지?
그게 아니고 전체 발언이 끝났잖아요.
이거는 얘가 누구야? 얘 하영인가? 나은인가? 아무튼 에, 에, 에이핑크 같아요.
자, 이건 어떻게 예상하십니까? 저는 뭐 지금 이 해명이 본인 말씀대로 아 그냥 이거는 우려 차원이고 이분이 말씀을 다 듣고 친 거니까 네.
이거는 루한이고요. 루한은 에스오에스 타이틀이라고 들었고요. 점토 세트인데요.
이 앞으로하고는 지금 상관없는 거다라는 취지잖아요.
이렇게 폼 액계가 있어요.
근데 그 진짜 취지가 그거더라도 지금 이 상황에서 사퇴하는 것도 맞는 것 같아요.
이거는 이렇게 아이폼이고요. 이렇게 이거는 연두 색깔 이렇게고요.
왜냐하면 네. 이 세월호 특조위가 계속 활동을 진행을 해야 되는데 네. 결국 이제 이 정치적 논란으로 들어와 버린 상황이잖아요.
이거는 여러가지 보라 색깔 정도 이렇게고요.
이 상황이면 어쨌건 이분이 사퇴하지 않는 이상은 계속 정치공세에 이어질 거고 세월호 특조위도 정상적으로 활동하는 게 불가능해진 상황일 것 같아서 이분은 그러니까 지금 저런 상황에서 박수를 쳤다는 것, 이후에 쳤고 뭐 바, 발언 직후에 쳤고 이후에 쳤고 중요한 게 아니라 그런 발언 나온 데에 대한 박수를 친 거에 대해서는 분명히 책임을 지고 사퇴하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오케이, 이건 스티커 세트네요. 스티커 세트 완전 많이 넣어주셨어요. 이렇게 이렇게 넣었고요. 이거는 원피스 스티커고요.
자, 이 자리에 있었던 분이 또 다른 분이 이제 박주민 변호사입니다.
이렇게 있고요.
민변 소속 변호사신데 제가 오후에 직접 통화를 해봤습니다.
이거는 포도맛 캔디인데요.
현장에 있었는데 내가 좀 봤는데 뭐 백 퍼센트 기억이 확실하다고 하지는 않으셨습니다만 그런 부분을 해명을 들었습니다.
딸기도 있어요. 이렇게 정말 푸짐하게 주셨는데 저는 소소하게 드릴까봐 죄송합니다. 소소하게 드릴까봐 정말 죄송하네요.
어제 현장에 계셨는데요.
죄송.
그 상황을 보신 대로 설명을 제가 기억하는 바로는 그 당시 이제 하백분이 예정이 없이 순서에 없이 앞으로 모셔져가지고 발언을 하셨고, 발언의 내용에는 공개적인 발언을 포함해서 상당히 많은 내용들을 담고 있습니다.
이거는 배스킨라빈스 숟가락 같고요. 이거는 액계 만들 때 섞으라고 주신 것 같아요. 물풀도 넣어주시지. 이것도 스티커 세트인가 봐요. 동물 모양이고요. 책상 카드 그 벌써 다 채웠습니다. 이건, 이거는 뭔지 모르겠고요.
그러면 이제 그 말씀이 이제 끝날 무렵에 분들이 힘들어한다는 걸 다 아는 안산 시민들이 띄었기 때문에 안산 시민들이 이제 화답하는 의미에서 박수를 쳤었고, 이번에 문제가 됐던 딱 그 발언에 대해서 지지한다라는 의미에서 발언이 끝나자마자 뭐 박수를 하거나 아닌 것으로 제가 현재 기억하고 있습니다.
스티커 같아요. 이것도. 죄송해요. 저희 아빠가 있는 건 양해 부탁드리고요. 요거는 동전이에요. 죄송합니다. 가짜예요. 좀, 좀. 아이폼 이거는 더 넣어주셨고요. 정말 고맙습니다. 핑크 다이노의 드리케라 파트너예요. 죄송합니다. 제가 너무 유치하죠? 이렇게 토핑 여러가지 이렇게 케이크 장식할 때 하는 거예요.
네, 현장에 있었지만 뭐 당시에 대해서 약간 좀 유보적으로 얘기를 합니다만 어쨌건 예객들이 났고 안산에 유족들이 많이 있으니까 그분들은 박수를 많이.
그러면 이때까지 미녀 제시였어요. 빠이빠이.